자, 어휴, 딸기 보세요, 딸기. 제가 지금 오늘 아들하고 같이 딸기 농장 가서 체험도 하고 물놀이도 하고 나서 거기서 이제 딸기가 이제 뭐 이게 주더라고요, 모종을. 이걸 뭐라 그래야 되는지 모르겠는데, 하여간 킹스베리 딸기 엄청 큰 건데, 네, 아까 보셨죠? 그렇게 테이블 위에다가 이렇게 양액 그 물을 이용해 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제 키우더라고요. 자, 근데 이제 이거를 저희 농장으로, 예, 갖고 왔는데, 오우, 비가 얼마나 많이 왔으면 이렇게 또 물이 불었네요. 야, 비가 엄청 왔습니다. 자, 그래서 이걸 어디다 심어야 될까요? 이게 어디다 심으면 좋을지, 야, 지금 고민이 되게 하네요. 자, 심을 만한 위치가 어디 있을까요? 잘 보면은 이제 가을에 여기를 이제 앵두나무 세 그루를 다 뽑아 가지고 옮길 생각인데, <clears throat> 이 통이 있는 쪽에다가 심어야 될까, 지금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왜냐면 통이 아니고 그냥 바닥에다 심으면은 엄청나게 이제 이 딸기가 이게 번식을 하기 때문에 엄청나게 번식을 해요. 제가 지금 번식을 하는 게 미나리도 많이 번식하고 막 여러 가지 번식하는 게 있지만, 이 딸기는 거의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. 완전 러너라고 하는 그 줄기로 번식을 하기 때문에, 아이고, 자, 하여간 아유, 지금 갑자기 또 <laughs> 풀 뽑다가 곰치가 뽑혀가지고, 자, 어쨌든 간에 좀 그렇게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통에다가 딱 가둬 가지고 번식을 못 하게끔 해서 통 안에다가만 이렇게 심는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요 통에다가 심는 모습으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